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스터 오입니다. 오늘은 카드깡보다는 정보를 전달하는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칠흑의 가이스트와 백인의 랜스 U 추가 확장팩 소식인데요. 이미 일본에는 출시가 돼서 몇몇 분들은 이미 일본판을 구하셔서 까보셨을 텐데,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 제가 간접적으로나마 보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팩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출시 예정인 팩은 바로 이브이 히어로즈입니다. 일본에서는 5월 28일에 정식 출시된 팩이고요. 아마 한국에서도 출시가 임박하지 않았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저 역시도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팩은 이름답게 이브이와 이브이의 진화체 카드들이 나오고요. 갓V 히어로즈답게 카드 일러스트들을 보면 정말 안 살 수가 없는 팩일 것 같습니다. 주요 카드들을 보면 먼저 부스터, 샤미드, 그리고 주피썬더 V 카드들이 나옵니다. 1세대 이브이 진화형 포켓몬들이고요. 이 카드들은 VMAX는 따로 이 팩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슈퍼 레어 카드들이고요. 그리고 특별 일러스트 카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특일 카드들이 일단 다 미쳤습니다. 진짜 모든 진화체 다 갖고 싶을 정도로 정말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. 그 다음 세대인 이브이와 블래키인데요. 이 팩에는 EV는 VMAX는 안 나오고 블래키는 VMAX가 나온다고 합니다. 이 포켓몬들 역시 특일 버전이 정말 이쁘고 저는 개인적으로 블래키 V 특일 버전이 상당히 탐납니다. 참고로 앞서 보여드린 1세대 진화형 3마리와 EV VMAX는 이 박스를 구입하시면 이 가운데 VMAX 팩에서 나온답니다. 그리고 VMAX 특일 버전도 있다고 하는데요. EV VMAX 특일은 이 한정팩 박스를 구입하면 안에 들어있다고 하고요. 근데 이거 가격이 미쳤습니다. 그리고 1세대 3마리는 promo 카드로 나오는 듯한데 일단 정말 이쁘죠? 근데 이 카드들은 일본에서 오로지 추첨을 통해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풀릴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그 다음은 리피아와 글레이시아, 그리고 마지막 님피아입니다. 이 세 포켓몬들은 모두 V와 VMAX 다 들어있다고 하고요. 슈퍼 레어 카드들은 이렇고, 그리고 특일 버전은 이렇습니다.
와, 특일 버전은 정말 너무 이쁘네요. 침 고일 정도인데요. 그리고 트레이너 고레어 카드들은 우선 부쩍부쩍 쉐이크, 아로마 아가씨, 그리고 마코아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, 예상컨대 아로마 아가씨가 인기가 상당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울트라 레어 추가로 인텔리레온, 그리고 터프 스타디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악타입 에너지도 들어있다고 합니다. 자, 이어서 두 번째 출시 예정인 팩은 바로 창공 스트림입니다. 이 팩은 일본에서도 저번 주 금요일인 7월 9일에 새로 출시된 따끈따끈한 팩이라고 합니다. 이 팩은 썬앤문 창공의 카리스마처럼 레쿠쟈가 메인인 카드팩입니다. 자, 주요 카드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데로트 V와 VMAX, 그리고 불카모스 V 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슈퍼 레어 카드는 이렇고요. 자, 상대적으로 인기가 덜할 것 같은 카드들이라서 가장 앞으로 뺐고요. 그 다음에 나온 카드들은 갸라도스 V와 VMAX, 그리고 요가렘 V 카드입니다. 원년 팬들은 갸라도스 카드를 상당히 기대하셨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특일 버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슈퍼 레어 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. 자, 요가렘은 특일 버전이 있다고 하고 이건 저 역시도 조금 탐납니다. 그리고 대망의 망나뇽 V, Rayqueza V, 그리고 VMAX 카드입니다. 정말 일러스트 잘 뽑았습니다. 요즘 포켓몬이 열일하는 것 같아요. 원년 팬들이 또 하나 보고 빠지실 카드가 바로 이 망나뇽 특일 카드입니다. 이거는 무조건 갖고 싶은 카드입니다. 그 뒤로 레쿠쟈 특일 카드들도 있는데요. 일단 레쿠쟈 VMAX 그리고 V 특일 카드도 미쳤습니다. 자, 그리고 트레이너 카드들을 볼까요? 우선 토이캐쳐 울트라 레어, 사나, 스쿨보이, 그리고 피아나의 결의가 있네요. 제 느낌적인 느낌인데 피아나의 결의 카드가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 같고, 스쿨보이를 뽑으면 조금 꽝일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울트라 레어 카드로는 눈여아와 폭풍의 산맥, 그리고 번개 타입 에너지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자, 마지막 출시 예정인 팩은 바로 마천 퍼펙트입니다. 앞선 창공 스트림은 영격 특화된 팩이고, 이 팩은 일격에 특화된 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팩은 두랄루돈이 메인인 카드입니다.
카드 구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팩에는 V카드는 아니지만 일단 레어 카드로 가랄 전설의 새들이 나오는데 일러스트가 나름 이뻐서 영상에 한번 추가해봤습니다. 낭벽의 파이터에서 나온 V카드들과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. 자, 그리고 메인 카드들을 소개드리면 먼저 골루그 V카드와 더스트나 V 그리고 VMAX 카드입니다. 이 카드들은 상대적으로 인기가 좀 덜할 것 같고요. 다만 골루그 특일 버전이 있다고 하는데 특일 버전은 조금 탐나긴 합니다. 그리고 스이쿤 V, 루가루암 V, VMAX 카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 카드들은 그래도 인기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인기 포켓몬들이긴 한데 아쉽게도 둘 다 특일 버전은 없는 것 같고 슈퍼 레어 카드들은 이렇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은건 V카드와 두랄루돈 V, VMAX 카드입니다. 자, 메인 포켓몬답게 일러스트가 잘 예쁘게 나왔고요. 슈퍼 레어 카드는 이렇게 생겼고, 자, 마지막으로 특일 버전은 이렇습니다. 자, 특일 버전은 확실히 이쁘게 잘 나왔고요. 두랄루돈 V는 약간 트레이너 카드처럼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트레이너 카드는 순서대로 폴페이스 카드, 금랑, 스쿨걸, 그리고 흉내내기 아가씨가 있다고 합니다. 스쿨걸과 흉내내기 아가씨가 귀여워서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아요. 울트라 레어 카드로는 크레세리아와 결정의 동굴, 마지막으로 강철 타입 에너지가 나온다고 합니다. 크레세리아도 많이 찾을 것 같기는 합니다. 자, 이렇게 출시 예정인 세 팩에 대한 소개를 했는데요. 얼른 한글판으로 출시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일단 이 팩들 때문에 용돈을 조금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포켓몬 요즘에 거의 돈 쓸어 담으려고 작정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번 영상도 즐겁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출시가 되면 실사 카드깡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끝!